나이들어 무덤까지 갈 비밀 6가지. 죽을 때까지 절대 말하면 안 되는 비밀 주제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주제들은 때로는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때로는 관계를 지키며, 때로는 평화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주제들을 다루며 예시를 통해 좀 더 풍부하고 공감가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깊이 숨겨둔 개인적인 비밀. 모든 사람에게는 깊이 숨겨두고 싶은 개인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이 비밀은 때로는 과거의 실수일 수도 있고, 때로는 현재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성이 대학 시절에 심각한 부채를 지게 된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당시 자신의 신용을 회복하기 위해 극심한 재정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친구들과 가족이 그 상황을 알게 되면 자신에 대한 신뢰가 깨질 것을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자존심이 크게 상할까 봐 두려웠습니다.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의 과거를 알고 있다면 그의 현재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안정된 삶도 그 비밀을 통해 평가절하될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은 그가 현재 이루어낸 모든 것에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으며 사람들은 그를 다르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는 이 비밀을 철저히 숨기면서 과거의 아픔을 스스로 극복하고 현재의 평온을 지키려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결론. 이러한 개인적인 비밀은 자존감과 평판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비밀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순간 현재의 자아와는 다른 이미지가 만들어질 수 있으며 이는 삶의 안정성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비밀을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고 스스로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둘째, 타인이 신뢰하고 맡긴 비밀. 타인이 나에게 신뢰를 바탕으로 맡긴 비밀은 그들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 신뢰를 보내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은 오랜 시간 동안 겪어온 가정폭력 문제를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친구는 그 여성에게 큰 감정적 지지를 제공하며 그녀의 비밀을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 비밀이 누설된다면 피해자는 더욱 큰 사회적 낙인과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 여성은 이 비밀을 친구에게 털어놓음으로써 일종의 심리적 짐을 덜어내려 했지만 이 비밀이 외부로 유출되면 그녀와 그녀의 가족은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친구가 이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거나 소문을 퍼뜨리면 피해자는 이미 겪었던 고통보다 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또한 이 비밀이 공개됨으로써 그녀의 가족들은 사회적 비난과 조롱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결론. 타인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중을 의미합니다.
이 신뢰를 깨는 순간 그 관계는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으며 피해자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비밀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 신뢰를 넘어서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안정성을 지키는 일입니다. 셋째, 재산과 관련된 민감한 정보. 재산과 관련된 정보는 그 사람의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부부는 노후를 위해 많은 재산을 비밀리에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정보를 자녀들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이 이 재산의 존재를 알게 되면 상속 문제로 인해 가정 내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재산 정보는 부부의 평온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자원이며 이를 자녀들이 알게 되면 금전적 기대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들이 부모의 재산을 미리 알게 되면 부모의 생전에 재산을 가로채려고 하거나 부모와의 관계를 금전적으로 계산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족 간의 신뢰와 관계를 심각하게 해칠 수 있습니다. 결론. 재산과 관련된 민감한 정보는 그 자체로 큰 가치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잘못된 사람에게 알리면 가정 내 갈등과 금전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산 정보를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은 가족 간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우리는 종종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은 상사의 부당한 대우와 지나치게 높은 기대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상사의 행동이 자신에게 심리적 스트레스를 주고 있으며 업무 능력을 저하시킬 정도로 불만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불만을 직접적으로 상사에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상사와의 관계가 악화될 경우 자신의 직장 생활이 큰 영향을 받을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신 자신의 불만을 가까운 동료에게 털어놓았지만 이 말이 결국 상사에게 알려지면서 그는 직장에서의 입지가 약화되고 동료들 사이에서도 신뢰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이 무심코 누설되면 상황은 더 악화될 수 있으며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갈등을 유발하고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은 혼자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말을 하기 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내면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고 갈등을 피하는 지혜입니다. 다섯째, 타인에 대한 의심과 불신. 타인에 대한 의심은 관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아내는 남편이 자주 늦게 귀가하고 전화통화나 메시지에 불성실하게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외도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의심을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혼자서 이 감정을 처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유는 의심이 사실이 아닐 경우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만약 그녀가 자신의 의심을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말했더라면 남편은 방어적으로 반응하거나 관계가 더욱 긴장될 수 있습니다. 의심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나중에 상황을 해결할 수 있지만 불신이 만들어낸 장벽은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 타인에 대한 의심은 관계를 파괴하는 강력한 요소입니다. 확실한 증거 없이 의심을 표현하는 것은 갈등과 신뢰의 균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심이 드는 경우에도 신중하게 접근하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섯째, 치명적인 약점과 취약점. 모든 사람은 자신의 약점이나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CEO는 대중연설을 할 때마다 극도의 긴장과 두려움을 느끼며 목소리가 떨리고 손이 차가워지는 증상을 경험합니다. 그는 이러한 약점을 동료나 직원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이 약점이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그는 비밀리에 스피치 코치를 고용하여 이 문제를 극복하려 했고 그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만약 그의 약점이 알려진다면 직원들은 그를 리더로서 신뢰하지 않을 것이며 그의 공적 이미지에도 큰 타격이 있을 것입니다. 결론. 자신의 치명적인 약점이나 취약점을 공개하는 것은 매우 큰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이런 약점은 개인의 자존감뿐만 아니라 사회적 평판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때때로 자신이 가진 전문성이나 신뢰성을 위협하고 심리적으로도 큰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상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부족한 역량이나 실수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경우 그에 대한 신뢰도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며 이는 직장에서의 입지와 경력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말을 하는 것이 항상 좋을 수는 없으며 때로는 침묵이 더 큰 가치를 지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기보다는 조용히 자기 개발과 자기 개선에 힘쓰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각 상황에 맞는 신중한 판단과 지혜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삶의 평화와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신중한 접근 방식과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자신의 자존감과 관계를 보호하고 평화롭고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의 결정과 판단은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맞추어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삶에서의 다양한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